할렐루야. 주님을 예배하며 찬양하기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시간 기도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 상황과 환경들, 때로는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를 낙심하게 하는 상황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 주님 되신 또 우리 인도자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또 우리 주님을 만나며 나아갈 때에 오늘도 새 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기도 제목들, 또 두려움들, 염려들 하나님 기쁨으로 변화되게 도와주시고 또 평안함으로 채워주셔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새 힘 주시는 또 새 일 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과 하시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오늘 기도함을 통해 주님을 온전히 예배함을 통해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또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의무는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 쉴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 그 풍성한 은혜 감사하리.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 주님만 사랑해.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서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욥기서를 통해서 계속해서 고난에 관한 말씀, 또한 우리 삶에 있는 고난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갈 때 고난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특별히 고린도 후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 고난을 육체의 가시라는 그러한 표현을 했죠. 사랑하는 여러분, 몸에 가시가 박혀 있다면 얼마나 아프고 또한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또한 급소가 되는 부분에 가시가 박혀 있다면 정말 너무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일들이 있죠.
그런데 우리가 사도 바울은 이 육신의 가시를 무엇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의 영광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즉 이 육신의 가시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된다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이 가시가 우리의 길을 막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사명의 길로 인도하고 또한 이 가시가 우리가 짊어져야 될 사명의 십자가가 되는 경우가 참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 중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또한 고난 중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깨닫게 되고 또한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것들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되는 그러한 능력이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고난이 힘든 것은 무엇입니까? 분명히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데 그 사명이 뭔지를 모르겠고 또한 이 고난의 의미가 뭔지를 모를 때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수밖에 없죠. 그런데 우리가 믿음만을 가지고 걸어갈 때 어떤 일이 있는가? 이 고난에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있다. 즉 모든 것을 협력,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 이것을 바라보며 나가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삶에 있는 이 육신의 가시가 내 사명이 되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또한 내 삶을 온전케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욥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뵈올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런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친구들의 변론에 대해서, 또한 친구들의 논쟁에 대해서, 또한 친구들이 욥을 비난하는 것에 대해서 욥이 그의 말을 대답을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욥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모르겠다는 겁니다. 왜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는지, 또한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허락해 주셨는지, 그리고 하나님께 이것을 여쭈어보고 물어보고 싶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시지 않고 나를 피하시는 것처럼 아무 응답이 없다라는 그러한 답답함을 토로하는 장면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함께 욥기 이십삼 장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가 이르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그가 하나님을 향해서 나가고 또한 하나님께 여쭤봤지만 하나님께서 대답하시는 말씀을 알 수가 없고 내가 내게 이르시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라는 표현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이 있는데 그 고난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 고난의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알지 못할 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군대에서 훈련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 군대에서 훈련을 받다 보면 특별히 사격을 할 때 진짜 총을 쏘기 전에 수도 없이 많은 훈련을 합니다. 정말 진짜 총을 쏘기 직전까지 거의 삼 일에 걸쳐서 이 총을 잡는 법, 또한 이것을 쏘는 법, 격발하는 법, 장전하는 법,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배우게 되죠. 그 이유가 뭡니까? 총을 쐈을 때 사고가 나타나지, 사고가 나지 않도록, 또한 총을 잘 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훈련을 받죠. 그래서 이른바 피알알이라는 훈련을 받는데 이것이 정말 얼마나 힘든지 이 피알알이를 피가 나고 알이 배기고 이가 갈린다라는 그러한 표현들을 씁니다. 그만큼 힘들고 어렵다는 거죠. 그런데 나중에 상황이 닥쳐서 총을 쏴보면은 아, 왜 이런 훈련을 받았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이유를 모를 때, 그 훈련의 필요성이 뭔지 알지 못할 때는 정말 말 그대로 이가 갈리고 너무나 힘들어서 안 했으면 좋겠는 그러한 상황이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욥이 그랬다는 겁니다. 이 상황이 언제 끝날 것인지, 또한 이것이 언제 해결될 것인지 그가 알지 못하는 부분이 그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과 같이 되어 나오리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나는 나의 길을 모른다. 즉 나에게 주어진 이 고난의 의미가 무엇인지, 나에게 주어진 이 고난의 뜻이 무엇인지 나는 잘 알지 못한다. 그런데 이것을 아시는 분이 있죠. 그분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 바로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께서 나의 갈 길을 아시는데 그가 결국 이 고난을 통해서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 것인가? 나를 순금과 같이 온전케 하고 나를 순금과 같이 단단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고난의 의미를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그 고난의 뜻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오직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또한 우리를 잡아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가는 것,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너무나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는 눈에 띄든 눈에 띄지 않던 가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시가 언제 사명이 될까? 하나님의 뜻을 알 때 그 가시가 사명이 되고 그것이 내가 감당하게 되는 십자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날마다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인도하신 가운데 나갑니다. 나의 갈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나를 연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과 같이 나오게 되리라는 그 욥의 고백과 같이 내 인생 가운데 가시가 있어 하나님, 그것 때문에 내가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께서 그것을 깨닫게 하실 때 그것이 내게 사명이 됨을 믿고 내가 나에게 맡겨주신 일들 잘 감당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부탁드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